안녕하세요. 혜연TV의 혜연입니다. 오늘 떠오르는 태양을 보면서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얼마나 <clears throat> 감사해야 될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유시화 시인님의 시집 한 편을 읽어드리고 24번째, 24번의 기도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살아있다는 것, 그것은 언제나 목이 마렵다는 뜻일 것입니다. 나뭇잎 사이로 햇살이 눈부시다는 것, 그것은 아마 어떤 곡조를 떠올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채기를 한다는 것, 그리고 당신의 손을 잡는다는 것, 지금 살아있다는 것은 그것은 둥근 천장의 별들의 운행을 비춰보는 것, 요한 스트라우스, 피카소, 알프스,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감춰진, 깊게 감춰진 악에 대해서 주의 깊게 우리 마음으로부터 거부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살아있다는 것은 울 수 있다는 것, 웃을 수 있다는 것, 화를 낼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또한 그 모든 것을 내가 통제할 수 있다는 자유롭다는 것. 그쵸? 지금 이 순간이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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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고 있다는 것을 내가 깨닫는 것이라고 시인님께서는 깊이 통찰하고 계십니다. 지금 24번째 혜연이의 행복찾기 프로젝트, 행복을 향하여, 행복한 사람들을 향하여, 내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한 그 생각, 각오, 결심, 신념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모습이 보이지 않더라도 저는 태양을 향하여서 두 손을 번쩍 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태고적부터 엄청난 에너지와 파워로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지켜주신 태양, 밝은 태양 아래 우리의 염원을 다하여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살아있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의 따뜻함을 열어서 내 사랑하는 가족을 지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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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의 문을 활짝 열어서 여러분 마음속에, 저희 마음속에 함께 할 수 있는 그 큰 일들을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게 좋은 것만 생각하지 말고 비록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늘 감사하는 마음, 늘 흡족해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감사합니다. 때론 우리는 막걸리 한 병을 사서 내 집 주위에, 내가 타고 다니는 승용차 주위에 뿌리기도 합니다. 그 또한 내 마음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집을 지켜주시는 많은 보이지 않는 손길과 보이지 않는 DNA를 향하여 감사하는 마음이라고 저는 기쁘게 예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감사하는 자만이, 감사하는 삶이 내게 곧장 달려오리라고 믿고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는 혜연TV의 혜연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함께하여 주신 은혜 진실로 감사하고, 햇볕을 볼 때마다 우리는 늘 감사하는 마음, 비가 오고 눈보라치는 날에도 태양은 구름 사이에서 우리를 비치고 있다는 것, 늘 생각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며, 오늘 2023년 11월 24일 금요일입니다. 금덩어리가 후루룩 하늘에서부터 쏟아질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네, 복권 사고 싶으신 분은 또 복권도 챙겨보시고, 그렇죠? 네, 좋은 일 앞에는 늘 내가 먼저, 내가 우선이다.
하는 마음 늘 가지시기 바라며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 다시 밝은 얼굴로 예쁜 미소로 네, 여러분 앞에 나타나리라고 믿고 감사합니다.